국민연금이 국내 주식에서 발을 뺀다. 아닙니다. 사실은 국내 주식을 계속 사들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미장에서는 빅테크를 팔아치우는 이유는 뭘까요? 지금부터 빠르게 살펴보겠습니다. 국민연금은 국내 주식보다 해외 주식 수익률이 2배 가까이 높습니다. 이에 따라 국내 주식 비중을 점진적으로 줄이는 추세입니다. 2029년까지 매년 0.5%씩 줄여 13%까지 낮출 계획입니다. 그렇다면 국내 주식을 대규모로 매도한다는 의미일까요? 그렇지는 않습니다. 중요한 포인트가 있습니다. 국내 주식 비중은 줄어들지만 전체 기금 규모는 여전히 증가하고 있습니다. 즉, 비중이 낮아져도 실제 투자 금액은 오히려 늘어나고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2027년까지 국내 주식에 매년 7, 8조 원이 추가로 투입될 전망입니다. 다만 2027년 이후에는 기금이 정점을 찍고 줄어들기 시작하면서 상황이 달라지겠죠. 여기서 한 가지 더 주목할 점이 있습니다. 현재 국민연금의 국내 주식 비중은 목표보다 낮은 상태입니다. 2024년 말 기준 목표는 15.4%였지만 11월 기준 실제 비중은 11.9%로 크게 미달한 상황입니다. 이를 맞추기 위해 12월 이후 현재까지 벌써 5조 4천억 원을 순매수했습니다. 같은 기간 외국인이 1조 7천억 원을 순매도한 것과는 대비되는 모양입니다. 국민연금이 국내 주식 비중을 줄이니 개미들이 큰일 났다는 기사를 함부로 믿어서는 안 되는 이유입니다. 앞으로도 목표 비중을 맞추기 위한 국내 주식 매수가 지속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한편 해외 주식에서도 중요한 변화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국민연금의 4분기 해외 주식 비중을 보면 빅테크 비중을 줄이는 대신 헬스케어, 소비재 비중을 늘리고 있습니다. 변동성에 대비하려는 움직임을 엿볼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브로드컴, 팔란티어 같은 일부 기술주 비중을 늘린 점은 특별한 의미를 찾을 수도 있어 보입니다. 국민연금의 투자 전략이 바뀌면 시장에 미치는 여파도 작지 않습니다. 이 변화가 앞으로 어떤 영향을 미칠지 계속 주목해야 할 것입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